보이스 들어오시란 말인가?
위도우 있으면 나는 바꿀 거다.
네.
없을 리가 없는데 이 맵에. 젠야타로 바뀌었다.
위도 있어요.
위도우 있네.
라인.
라인. 아, 힐 줘.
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. 아니, 라인 부조화. 부조화 빠졌네.
에이, 내가
아니, 라인 부조화 걸렸어. 뭐야, 이거.
위도우 정면 2층.
아, 이거 바꿔야 되나?
바로 뺏겼네.
와!
와, 야, 님 녹았다.
그러게 말이다. 나가자마자 녹았네.
얼굴 잠깐 비쳤는데 없어졌다.
개꿀인데.
뭐지? 아무도 안 죽었어?
네.
어. 내 바로 옆에 붙어 있었어가지고.
정면 안 뺄게요, 정면.
위도우 봐도 위도우.
네.
위도우 정면이다.
너무 빨리 가요.
위도우 정면 밑에.
이거는 그냥 한번 끌고 와야 돼.
와우, 힐 좀. 위도우 1층, 2층, 2층. 위도우 2층. 둠피.
왼쪽이요?
아니, 안.
정말 저 보이십니까?
와.
위도우 2층, 머리 위에. 위도우 반피.
어, 뭐야? 나이스. 저 쫓아오다. 나이스.
라인 잔다. 라인 잔다.
위도우 바뀌었다. 위도우 빠졌다. 위도우 목표. 목표 정면.
아유, 걔한테만 지랄이야. 저보다.
야, 좀 야.
망치 1인 망치였어요, 혹시?
아니, 너희 보고 썼는데, 나 몇 명 넣은지 모르겠어. 쓰자마자 내가 제압했거든, 라인을.
그렇구나, 진짜 단순히 미드 미드. 개피.
라인 잔다.
못 갑니다.
라인 자요.
쏠려.
라인 자요.
자리야 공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.
네. 나이스. 뒤도는 것도 뭐.
아!
야,
이봐.
범인 찾은 것 같다. 범인 찾은 것 같다. 아, 근데 아까보다는 좀 바빴다. 전판보다.
근데 이때까지 했던 거 비하면은.
존나 죽고 있는데 근데 나는. 씨발.
아, 난 니 힐 준다고 주는데 막 니 뭐 거의 막 1.4 맞듯이 없어지던데.
순 진짜 한 번 맞으면 순삭 당한다. 존나 씨발.
드드든 드드든 이러면서 없다. 한 발 나가기 전에 날아가고 굉장히 죽은 것 같아. 힐이. 내 생각, 근데 그 상황에서 힐 꼽아도 죽었을 거야.
그러게.
힐 들어오는 게 깜짝 놀랐다. 얼굴 한 번 비쳤는데 없어지고 그래.
솔저.
둠피 개피.
솔저도 개피, 솔저 개피, 솔저 개피.
다짤, 다짤, 다짤. 2층에 있어요, 이제.
아이, 디바 피가 없어. 한 발 총 걸렸다.
둠피 온다.
제발 살려줘.
원숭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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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아.
아. 우리 둠피.
아, 그래 빠졌다.
2층에 있는 것 같아. 야, 2층에.
어! 끌리지 마, 이 디바 미친 거다.
아니, 자탄 있어요, 자탄 있어요, 자탄, 자탄. 상대 자탄 있어요.
와, 내 죽었다.
덤벼.
아, 근데 이거 어퍼컷이 그래도 많이 밀리네.
아빠라.
완전 뒤로 가시죠.
와,
한 발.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
아! 루시우 잔다, 이거. 루시우 자.
리퍼가 필요해?
루시우 까, 루시우 까.
자리야 개피인데.
나 없대, 나 없대. <clears throat> 야, 저기 힐러 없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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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!
힐러 없다. 어쩌면 호그. 나이스 컷.
그것도 아무것도 안 먹어.
아, 내 디바 힐 주려고.
아.
아, 자리 잡고 싶은데, 씨.
여기 2층 개꿀인데.
야, 이번엔 좀 많이, 많이 먹혔다.
네.
오, 아이, 큰일 났다. 아, 이게 자네. 계속 죽네.
아, 미치겠네.
다음 판 가야겠는데요.
좀 지나갑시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어디 가노, 좀비. 이걸 간다고?
아, 둠피, 둠피, 둠피 봐.
와, 원숭아!
피통 존나 세네.
원숭이야!
간다.
오른쪽 제약거든?
루시우 개피. 네, 루시우 개피.
거점에 도착했습니다.
자, 돼지 개피, 돼지.
나 거점 밟고 있다. 거점 밟고 있다.
자, 자리야, 자리야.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. 잠깐만.
자리 잡을게.
원숭아!
안녕하세요.
빠져라, 빠져라.
야, 이 빠져야 돼.
어, 우리 둠피, 아직.
뒤로, 뒤로, 호그 뒤로, 호그 뒤로.
호그, 대형 1팩방.
아, 가면 어떡하냐, 이거.
이거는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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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돼, 안돼.
안타깝고.
호구도 지금 힐 밴이거든, 이게?
2층에 솔저, 2층에 솔저, 2층에 솔저.
장전, 장전, 장전. 장전, 장전.
나 힐 좀, 내 힐 한 방만.
어딨어, 어딨어?
나 2층, 2층.
범인 이 정도면 <laughs>
범인 찾았다. <laughs> 범인 찾았다.
거의 뭐 유죄 확정 수준인데.
야, 근데 방금 전에 내 진짜.